안녕하세요. 카뉴라이크 티비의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 해드리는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입니다. 아, 오늘 근데 이제 여러분들 진짜 날씨 졸라 좋다. 아, 태풍이 그냥 바람 한번 공기순환을 한번 해놨더니 우리나라를 저기 하늘도 이제 아주 그냥 청명하게 아주 그냥 가을빛 하늘로 아주 그냥 확 변했네. 그냥 밤에 아주 그냥 날씨도 확 변했어. 이제 여름이 아니야, 여러분들. 예. 그래서 오늘 하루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또 여러분들을 위해서, 아, 오늘 시간이 잠깐 나가지고 어, 조동아리 리뷰 또 한번 이렇게 떠들어 드려야지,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또 리뷰하러 이렇게 나왔어. 드라이브도 할 겸 해가지고 여러분들 <laughs> 가까운데 한 바퀴 어, 쫙 어, 차를 또 너무 많이 세워놓은 것 같아가지고 요 차도 아무튼 뭐 그래, 여러분들. 오늘 리뷰해볼 이야기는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전기차 이제 구매를 하시려고 하시는, 물론 뭐 신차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 뭐 하도 요즘에 이제 환경 환경 어, 어, 노래를 부르고 뭐 그러면서 이제 얘기하니까 마치 내연기관들이 다 없어질 것처럼 이제 이야기하면서 이제 팔아, 어, 제끼고 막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거 지금 어, 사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지금이 적긴가 뭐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이제 어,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전기차를. 근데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돼. 지금 판매하고 있는 자동차들, 올해까지 판매하는 자동차들은 대부분, 대부분 이제 구닥다리 형식의 여러분들 전기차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굉장히 뭐 좋은 그런 전기차, 이제 차세대 어, 배터리를 탑재하고 이지엠피 여러 가지 플랫폼들, 전기자동차의 전용 플랫폼을 이제 탑재해서 나오는 차세대 전기차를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내년부터 이제 줄줄이 이제 쏟아져 나오는 전기차들 중에서 골라서 이제 타시려고 하셔야지 그게 맞는 거지. 지금 당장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 전기차들 이런 거 사봐야 여러분들이 손대면 완전히 이제 중고값이고 뭐고 이제 완전히 이제 꽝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얼마 전에 뭐 기사도 나왔지만 전기차들이 대부분 한 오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어, 단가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중고시장에서 이제 판매가 되는 거지, 좀 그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전기차 개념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갔을 때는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사람들이 그냥 뭐 전기차니까 뭐 일반 내연기관 중고차 이렇게 사듯이 어, 중고차도 경, 저 뭐야, 전기차를 구매하면 되겠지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접근해서 어, 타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그러면 어, 굉장히 수리비나 뭐 이런 거에 이제 굉장히 이제 아주 고달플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 전기차나 이런 거에 뭐 특화된 뭐 정비소라든가 또 기타 뭐 정비사들 이런 사람들이 있질 않아, 여러분들. 그래서 이게 어, 전문 기술자라고 하지, 전기차에 이런 전문 기술, 기술자들도 없고 이 부품비도 엄청나게 비쌉니다, 여러분들. 이 배터리, 이 전기차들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구매해가지고 이제 중고로 이것도 차를 어, 구매해서 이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그냥 단순하게 그냥 우리 일반 내연기관차 사가지고 어, 구매해서 살려고 타시려고 하시면은 어, 아주 낭패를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돼, 중고차. 왜 그러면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전기차라는 게 가전제품처럼 이제 느껴지는 그런 자동차란 말이야, 이게 여러분들. 그리고 이 전기차의 이 어, 배터리라는 거는 이 구형 배터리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질 못해. 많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중고로 전기차를 구매해야겠다 뭐 이런 판단을 하셔야지, 그냥 뭐 내연기관처럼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이제 환경 생각하고 뭐 중고로 이제 산다고 생각을 하시니까 뭐 효율성만 따져가지고 이제 전기차를 구매해야지 막 이러시면 안 된단 말이야. 충전 환경 뭐 이런 것들도 뭐 사실 때 이제 여러 가지 제반 조건들을 고민하신 다음에 이제 구매를 하시겠지만, 그런 거 다 떠나가지고 여러분들 전기차를 지금 뭐 사실라고 할 때 사실 이 중고차로 전기차를 산다는 건 여러분들 그만큼 어 효율성을 이게 다 떨어진 자동차를 이제 결, 결국에 이제 구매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새로운 세대, 차세대 이제 전기차들이 이제 나오게 되면 지금 이제 구형 형식의 이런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고 이런 어? 완전 구닥다리 전기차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중고로 당분간은 타고 다니지만 시간이 흐르면은 누가 사줄 사람이 없다는 거지, 여러분들. 예, 가전제품이기 때문에. 새로운 이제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그런 어? 긴 거리를 가고 오랜 수명도 긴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 어? 차세대 신규 플랫폼이 적용된 자동차를 중고차로 또 어, 살려고 하지, 완전 뭐 이제 아무런 효율성도 없는 뭐 이런 자동차를 중고차 완전 구닥다리 배터리가 되어 있는 자동차들 이런 거 사면은 어, 그 배터리 교체 비용만 해도 중고로 가져가셔가지고 중고차 사셔가지고 배터리만 교환하는데도 어마어마한 비용이 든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야. 이 전기차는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니야. 아직 그 시장 형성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되어 있느냐 이런 것들도 잘 판단을 해서 구매를 하시고 그래야지. 이 전기차 이거 부품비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어, 차 한 대값 그냥 나와. 그리고 이제 처음에 이제 사서 보조금이나 혜택 받고 뭐 이런 어, 이래가지고 이제 구매하셨던 분들이야 신차로 사서 보조금 받아가지고 혜택 좀 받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타고 다니셨던 분들은 그래도 보조금을 혜택을 받았으니까 어느 정도 이제 싸게 느껴지고, 어, 이제 이래서 좀 뭐 효율성도 어느 정도 이제 자기 나름대로 이제 뽑아먹고 이제 중고로 이제 내놓는 거지만, 그 중간에 이제 실컷 타다가 이제 어, 중고로 이제 자동차를 가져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그런 효율이 나오질 않아, 여러분들. 차 가격은 차 가격대로 중고 가격으로 줘가지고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가져와 가지고는 뭐 배터리 교체 비용이라든가 여러 가지 비용들 뭐 사람들이 막 그렇게 얘기를 해, 여러분들. 전기차를 사면은 뭐 부품이나 뭐 엔진 뭐 어? 교환 비용이라든가 교체 비용들이 뭐 차량 유지 비용이 덜 들어간다고 뭐 이제 얘기하지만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전기차도 똑같이 여러분들 뭐 부품이나 이런 것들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자동차고 타이어도 다 갈아줘야 되고 여러분들 교체 비용이 어, 똑같이 들어. 여러분들 그냥 조금 내연기관에 비해서 부품이나 엔진 오일 뭐 이렇게 교환을 교, 교체하고 이런 비용들이 내연기관보다는 덜하다는 것 뿐인 거지 뭐 전혀 없는 것처럼 여러분들 전기차는 뭐 그냥 사가지고 타고 다니면은 뭐 아무 뭐 유지 비용이 안 들어가면서 타는 것처럼 막 이렇게 지금 잘못 알려져 있는 거라고. 전기차 살 거면 그냥 신차로 사가지고 보조금 어? 줄 때나 이제 타보고 그렇지 않아. 요즘에 이제 엄청나게 전기차들 여러분들 중고차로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어, 예의 주시하시고 있어야 돼. 그렇다고 그걸 막 지금 사들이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중고차로 전기차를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새로운 플랫폼이 적용된, 지금 이게 깔려있는 전기차들은 완전 옛날에 초창기 때 기술, 어, 연마하고, 어, 기술 개발할 때 나와 있었던 전기차들이기 때문에, 어, 내연기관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막 그냥, 어, 내연기관 차를 가지고 이제 거기다가 막 어거지로 배터리 집어넣고 뭐 해가지고 이렇게 효율을 높이면서 전기차로 반쪽짜리로 나와 있는 모델들을 가지고 이제 전기차들을 지금 이렇게, 어, 운영하고 있었단 말이야. 이제 이게 완전히 이제 패러다임이 이제 저 자동차 플랫폼이 이제 완전히 바뀐단 말이야. 현대차, 기아차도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어, 다른 자동차 제조회사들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내년부터 이제 엄청나게 이제 전동화 시대로 이제 넘어가면서 새로운 이제 플랫폼들이 적용되는 그런 차종이 나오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그걸 중고차로 구매를 한다, 또는 뭐 신, 신차로 구매를 해보려고 한다? 어, 저는 그걸 좀 말리고 싶은 거야, 여러분들한테. 왜 그런 합리적이지 못한 선택을, 어, 굳이 하려고 하는 건지, 어, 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구매 전에. 불과 석 달만 있으면 그냥 막 쏟아져 나오는데, 쏟아져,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제 착각하는 게 지금 전기차들이 뭐 굉장히 많이 뭐 팔리는 것처럼, 물론 뭐 옛날보다 뭐 당연히 이제 시간이 이제 흘렀으니까 많이 이제 판매량이 높아질 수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점유율이 그만큼 이제 시장에서 높아지고 있는 건 뭐 당연한 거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걸 착각하는 거지. 왜 그러냐면은 이게 보조금 혜택이나 뭐 이제 이런 것들이 있었을 때야 굉장히 뭐 전기차가 메리트 있는 것처럼 느껴지면서 이제 사가지고 와 본전 뽑는다는 기분으로 막 싸게, 어, 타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 착각을 하는 거지. 전기차가 마치 이제 잘 팔리는, 어, 그런 차인 것처럼, 어, 착각을 하고 있다는 거지, 여러분들이. 그러면 이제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앞으로 이제 여러분들 전기세도 이제 어마어마하게 올라갑니다. 전기차. 그거를 이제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전기차가 엄청나게 이제 전기세가 올라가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만 지금 요즘에 이제 나오는 그 기사나 이런 것도 이제 검색 좀 해보셔봐. 여러분들 전기차 동호회나 이런 데 가봐. 전기차 탔던 사람들 전부 다 지금 자, 전기차 던지고 있다고, 여러분들. 그게 이제 왜 쏟아져 나오겠냐, 그걸 생각해 보시라니까, 여러분들. 그러면은 이제 답이 딱 나오는 거야. 인프라가 물론 뭐 예전보다 많이 깔려 있고 이렇지만, 어, 그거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제 시간이 흘러가지고 점유율이 이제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예, 이제 충전하는 것 때문에 이제 싸움박질 엄청 할 거라고, 여러분들. 이제 봐. 주차 가지고 싸움박질 하듯이 아주 웃기는 개돼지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많이 나올 거야, 여러분들. 재밌는 일들이 진짜. 우리나라같이 이 또 공동주택, 어, 형식의, 어, 사는 방식으로 이렇게 사는 나라에, 어, 각자 충전기를 갖고 살 수는 없거든. 음, 그러니까 이제 아주 재밌는 일들이 여러분들, 보급이 이제 많이 되면 많이 될수록 전기차들이 아주 재밌는 일들 아주, 어, 그래서 요즘에 전기차 미리 타본 사람들은 그냥, 어, 다 버, 버려 그냥 여러분들 지금. 왜 그러면 지금 안 팔면 이제 전기차 이제 못 팔아먹거든, 여러분들. 그거 이제 지금 이제 중기, 전기차 이제 좀 싸게 타보려고 이제 전기차 어, 구형으로 탄다. 완전 이제 바보 되는 거지, 바보. 시행착오 안 겪길라 그러면 이제 제 리뷰에 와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이 딱 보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자동차 구매하거나 선택하실 때, 어, 이 방향성, 어, 자동차를, 아, 지금 방향, 자동차의 지금, 어, 패러다임이나 흐름이 이렇게 변하고 있거나 이런 방향성을 여러분들한테 이제 딱 제안해 드리는 거야, 여러분들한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잘 그런 것들을 귀담아 듣고 있다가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탁월한 선택을 할 수 있으셔야 돼. 그게 한순간에 뭐 이제 자동차 돈 있다 그래서 그냥 구매해서 사는, 어, 그렇게 생각해서 접근해서 사시면 그릇된 판단을 하고 이제 차를 사셨다가 이제 나중에, 어, 또 사고 또 사고 <laughs> 이게 뭐 한두 푼 드는 돈도 아니고 여러분들 자동차라는 게 어, 어려워지는 거지. 그 자동차 구매하시는 그 비용들이 어, 엄청나게 많은 비용을 지출하게 되는 거야. 이중 지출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런 것들을 잘 적절하게 판단을 하셔서 이제 구매하셔야 된다는 얘기를 오늘 이제 시시콜콜한 자동차 이야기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날씨도 좋고 이러니까 여러분들, 예, 한테 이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 이 전기차를 이게 여러분들 이게 친환경이니 뭐니 뭐 어쩌고 저쩌고 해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이게 친환경인 건 없어요. 여러분들 자동차에 그냥 친환경인 척 하는 거죠. 전기 생산하는 게 자기 눈깔로 안 보이고 자기가 소비할 때 뭐 이산화탄소 배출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들이 뭐 매연도 안 나오고 이러니까 뭐 환경에 도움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기 생산할 때 엄청난, 예, 전기, 어? 공해들 이런 것들이 만들어진다고 생산할 때. 그런데 뭘 그걸 가지고 이 세상에는 뭐 친환경인적인 뭐 그런 건 없다. 저는 인간 사는 사회에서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전기세가 엄청나게 올라 여러분들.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나라 뭐 탈원전 하겠다고 헛소리하고 앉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청정 에너지인데, 어? 전기 생산할 때 가장, 어, 좋은 게 여러분들, 어, 원전이야, 원전. 여러분 다른 거 없어. 우리나라 또 최고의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어, 그런 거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해준다 그러면은 아주 효율성 좋고 누구나 편리하고 깨끗하게, 어, 전기를 생산해 가지고 또 월등한 효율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원전 기술이란 말이야, 원전. 근데 우리나라는 거꾸로 지금 탈원전 한다니까. 그게 시간이 갈수록 이제 전기세가 지금 여러분들 요즘에 충전요금이 엄청나게 비싸. 뭐 어떤 사람들 그래, 밤에 버리는 전기가 엄청 많다는 거야, 심야 전기가. 그런 거 이제 사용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전기차가, 어, 효율이 훨씬 더 좋을 수도 있대. 다 버린, 버리기 때문에 심야에 버리는 전기 가지고 충전하면. 여러분들 심야 전기, 그 버리는 전기를 뭐 그냥 흘려보내고 있겠어요, 여러분들? 그거 다 저, 어, 뭐 제철회사나 이런 쪽, 어, 산업 회사들 있죠. 큰 전기 엄청나게 쓰는데 그런 거 가지고 여러분들 밤에 이제 공장 같은 거 운영하게끔 해줘가지고 약간 저렴하게 이제 전기를, 어, 공급해 준단 말이야, 여러분들. 국가 기관 산업이나 이런 쪽, 어, 이런 쪽에도, 어, 쓸, 쓸 수 있게끔 이렇게 해주고 있단 말이야, 여러분들. 어? 근데 그게 이제 여러분들 가정용 전기나 이런 전기차에다가 충전을 위해 가지고 이제, 어?
전부 다 이제 심야에 갖다 꽂으면은 그 심야 전기가 안 오르겠냐고. 지금도 이제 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 심야 전기 충전할 때, 어? 지금 뭐 이삼백 원, 뭐 비싼 데는 뭐 이렇게 된단 말이지. 이제 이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면 이제 엘피지 가격만큼 올라가면은 이제 경제성이 없는 거야, 여러분들. 먼저 탔던 사람들은 지금 이제 전기차들 한번 경험해보고 이제 다 파는 거지. 별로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게 이제 눈에 보이고 혜택이라는 건 다 없어지고 있으니까, 할인 혜택이나 뭐 이런 것들이. 예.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전기차와 내연기관차의 그 비중을 어, 조절하기 위해서 수급 조절이라고 하잖아. 그런 걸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막 그런 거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막 팔아먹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잘 염두에서 이제 구매를 하셔야지 좋은 선택이 되는 거지. 자, 제 리뷰에서도 말씀드렸잖아. 현대기아차도 고성능 자동차들은 그냥 내연기관을 앞으로도 계속 판매를 하겠다. 그래서 어, 내연기관 자동차는 앞으로도 어, 고성능 N 브랜드를 통해 가지고 앞으로 계속 생산해 가지고 더 어, 좋은 자동차들로 어, 내연기관 자동차들을 판매하겠다고 선언을 했잖아, 여러분들. 예, 그 얘기가 무슨 얘기겠냐고. 뭐 내연기관 자동차 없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인 거야, 여러분들. 예, 음, 잘 판단하셔야 돼, 여러분들. 그렇다고 뭐 전기차 시대가 오지 않는다. 이게 뭐 어차피 전기차의 끝은 여러분들 결국에는 자율주행 자동차로 가기 위해서 징검다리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들. 왜 그러면은 자율주행 자동차랑 가장 잘 어울리는 게 결국에는 어, 전기차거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인프라도 쌓이지 않고 아무것도 여러분들 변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 너무 뭐 목숨 걸고 탈라고 할 필요는 없다, 여러분들. 어, 저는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지. 그렇다고 뭐 내가 장, 전기차 안 사겠다 이런 게 아니라 시간이 흐른 다음에 사겠다는 거야. 지금 당장은 안 사겠다. 어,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사지 말아라. 어, 저는 이제 그런 얘기 해드리고 싶은 거야. 왜 그러면 지금 사봐야 여러분들한테 플러스 될 게 없으니까. 뭐 보조금 혜택이고 뭐 이런 거 이제 어, 뭐 여러 가지들 이제 혜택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어, 먼저 산 사람들이야 뭐 인프라 어, 갖추기 위해서 어, 뺑이 친 거고. 거지. 지금부터 이제 조금만 기다리면은 인프라도 어느 정도 쌓이고 모든 게 이제 자동차 패러다임 자체가 완전하게 이제 변화했을 때 그때 구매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지. 왜 손해보는 장사를 하냐 이거야. 잘 현명한 판단해서 혹시라도 중고로 어, 전기차를 생각하고 있거나 이러신 분들은 전기차 중고로는 사지 마라. 나중에 여러분들도 그 차 폐차시킬 거 아니잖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사서 여러분들 어느 정도 타시다가 또 중고로 내놔야 되는데 사갈 사람이 없다는 거야. 사갈 사람이. 누가 사가겠냐고. 그걸 누가 사가겠냐고, 여러분들. 이미 어? 수명을 다한 배터리가 어? 달아져 있는 자동차를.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카뉴라이크 티비의 비디오 찍는 아저씨 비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